일단 4장을 먼저 진도 나가고, 올수지 중급상 4장. 4장은 이제 뭐 1차 방정식, 부등식 4장하고 5장 좀 나갈 건데 연습문제 여기 두 개 내주면 되죠. 4장은 이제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과 부등식이에요. 예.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것만 알면 되겠죠. AX가 B다. 그러면 첫 번째로 A가 0이 아닌 경우, 0이 아닌 경우하고 A가 0일 때, A가 0이 아닌 경우는 X는 A분의 B 이렇게 되죠. 단 한 쌍의 해를 갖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A가 0이고 B가 0이 0일 때가 있고 A는 0인데 B가 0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A가 0이고 B가 0이, 둘 다 0이면 0 곱하기 X가 0이기 때문에 이거는 부정. 해가 무수히 많다. 0 곱하기 X가 0이야, B인데 이거 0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거 불능. 해가 없다. 이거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예제 1번은 이게 5x-1 풀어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이거는 mx-m은 왼쪽으로 넘겨가지고 해야 되겠죠? 왼쪽으로 넘겨서 mx-5x니까 m 빼기 5의 x가 마이너스 m 넘어가면 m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첫 번째로 m 빼기 5가 0이 아니니까 m이 5가 아닐 때는 x는 나눠주면 되죠? m 빼기 5분의 m 빼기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근데 두 번째로 만약에 이게 0이 되면 m이 5가 되면 0 곱하기 x가 이거 5 넣으면 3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불능입니다. 불능, 해가 없다. 해가 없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이 답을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예제 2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4장을 맞추고 그 다음에 그 연습 문제 잠깐 질문 받으면 되죠. 그리고 5장 넘어갈게요. 요게 해가 양수이기 위한 K는 어떤 조건이 양수이려면, 그러니까 넘어가면 K로 묶어서 K-2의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넘겨서 이거 넘기면 K제곱 마이너스 5K니까 K로 묶으면 K-5가 됩니다. 그러면 이 해가 양수가 된다는 게 무슨 얘기죠? 양수가 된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양수가 되려면 이거랑 이거랑 부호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같은 부호가 돼야 되죠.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죠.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가 되든지, 아니면 또 어떤 경우가 있어? 둘 다 음수? 맞아? 여기서는 K가 2보다 크고 0보다 작고, 여기서는 5보다 크고 0보다 작고. <clears throat> 여기서는 사이 범위가 되겠지? 0부터 2 사이랑 여기서는요. 잠깐만, 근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 조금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네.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시다. 그러니까 이걸 곱해서 이게 부호가 어떻게 돼야 되냐 그 말이야. 이거랑 아니 뭐 똑같은데 곱하면 부호가 어떻게 됩니까? 0보다 커야 되겠죠? 요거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 오케이. 여기 K로 묶었으니까 제곱이라 쓰면 K제곱은 실수일 때 항상 0 이상이기 때문에 이게 0보다 크려면 K-2랑 K-5가 0보다 크면 되죠? 그죠? 그래서 K는 5보다 크고 또는 K는 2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수월할 것 같고, 예제 3번 같은 경우는 그 a-1, a-4의 x가 a-2배 x 플러스 1 이걸 풀어라 그랬으니까 이걸 전개하고요. x 마이너스 x를 넘겨서 정리해 볼게요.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의 x에다가 이게 마이너스 2x니까 넘어가면 플러스 2x 이렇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a 이거 마이너스 2.
이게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6의 x는 a 마이너스 2. 이걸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나눠주면 이게 0이 아닐 때 a가 2가 아니고 a가 3이 아닐 때 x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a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두 번째, 이게 0이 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죠. A가 2가 2일 때하고 세 번째 a가 3일 때가 있겠지. 그지? A가 2일 때는 0 곱하기 x가 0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해가 무수히 많다. 부정이 되는 거죠. 해가 무수히 많다. 근데 만약에 요 3 넣으면 당연히 여기 0입니다. 0 곱하기 x가 1이죠. 이건 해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시고요. 여기 단원은 뭐 엄청나게 뭐 어려운 단원은 아니고 일단 여러분이 이제 그 1차 부등식 방정식을 좀 공부를 이제 한번 정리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직은 뭐 문제를 엄청나게 많이 풀지는 않아요. 적당히 풀죠. 이제 좀 하고 내가 이제 워크북을 만들어서 할 거예요. 영재학교 가고 기출 워크북이 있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하면 조금씩 그 여러분 실력이 쌓여가니까 이제 그때는 내가 워크북을 좀 제작 만들어서 하는 걸로 이제 그렇게 하고, 예제 4번은 여러분 절대값이 두 개 있을 때가 다 이거 선행이 조금 이제 필요한데 고등학교 그 공통수학 1에서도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거는 여러분 중학교에 중국에서는 중학교 1학년 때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리 좀 배워놓으면 이걸 0으로 하고 0으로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값의 기본은 뭡니까? 절대값의 기본은 0 이상일 때는 a로 나오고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a로 나오죠. 이게 절대값의 기본인데 세 개, 절대값이 3개일 때는 어떻게 하느냐? 경계를 0으로 하는 거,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2를 기준으로 1번, 2번, 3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x가 첫 번째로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을 때 방정식에서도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건 방정식이고 부등식에서도 또 나오는 거예요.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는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2 이상일 때 이런 식으로 합니다. 세 가지로. 알겠죠? 예. 이 범위에서는 둘 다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여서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마이너스 붙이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3x가 6이 나와서 x는 마이너스 2인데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작잖아. 그죠? 그러니까 답이 되는 거예요. 이 범위에서는 음수, 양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에 게 음수입니다. 뒤에 게 양수예요. 그대로 나오죠? 7. 여기서 x는 얼마 나오냐면 4가 나오는데 이 범위 안에 안 들어가는 거야. 이 범위 안에. 이 범위에서는 둘 다 양수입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둘 다 양수로 나오죠? 네. 3x는 8. 그래서 x는 3분의 8인데 이 범위 안에 들어가잖아. 그죠? 그래서 이 정답이 두 개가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상당히 좀 어려운 게 아니라 중요한 그 내용이니까 반드시 이거 0으로 만드는 거 0점 기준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세 가지로 중국에서는 뭐 여기를 넣는다고 했죠. 넣고 넣고, 그죠? 여기 안 넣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안 넣고 넣고 안 넣고 넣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제 5번은 예제 5번이 뭐냐면 이거는 이제 응용 문제거든요. 예. 뭐 방정식, 부등식이 좀 섞여 있는 응용 문제인데요. <clears throat> 방정식이죠. 형의 나이는 20살입니다. 둘째 동생, 셋째 동생이 있잖아. 형은 20살이고 둘째가 X, 셋째로 Y 이렇게 놓을게요. 그러니까 둘째 나이, 셋째 나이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둘째 나이의 2배야. 2x가 에다가 셋째 나이의 5배를 더한 게 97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 형은 20살입니다. 형은 20살. 그러니까 당연히 둘째나 셋째나 다 20보단 작아야겠죠? 예. 뭐 X나 Y나 다 20보단 작겠죠.
그럼 여러분이 이제 여기서 x에 관해서 정리를 하세요. 2분의 97 마이너스 5y 이렇게 되죠? 이건 당연히 20보다는 작기 때문에 y의 범위가 설정되죠? 그죠? 곱하면 40이죠? 97 마이너스 5y가 40보다 작다. 마이너스 5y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57이거든요. 그래서 y는 뭐보다는 크냐면요. 마이너스로 나누면 부등호 바뀌면서 5분의 57. 이게 대략 얼마 정도 됩니까? 예? 10점 얼마 얼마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뭐 다른 조건은 없나요? 다른 조건. 예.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이 x가 정수가 되려면 보세요. 정수가 되려면 이게 짝수가 돼야 되죠? 짝수. 그렇잖아요. 예. 이게 짝수가 돼야 됩니다. 짝수. 그러면 홀수에서 홀수를 빼야 짝수가 되죠. 그럼 y는 홀수가 되겠네. 그죠? 예. Y는 홀수가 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럼 이게 10, 뭐 10 얼마입니까? 10점 얼마 얼마니까 홀수가 되려면 y가 될 수 있는 게 11, 13, 15, 17까지 되겠네. 19는 안 되겠죠? 그죠? 네. <clears throat> 그럼 여기다 이제 11을 넣어가지고
11이면은
11은 돼요, 안 돼요?
근데 저기 11점 얼마.
11점 얼마 얼마죠, 이거? 네. Y 당연히 여기 x가 y보다 커야 되니까 y가 13이 되면 가능한가요? 65인가요? 65를 빼면 얼마죠? 32. 맞아요?
네.
네. 32를 2로 나누면 x는 16. 맞네요. 이거 되네. 15는요? 75가 되거든요? 안 되죠. 이거 안 돼. X가 더 커야 되는데 x가 더 작아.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됩니다. 네. 이거는 이제 뭐 여기서 조금 주의를 하시고, 그 다음 이제 예제 6번은 우리가 여러분이 방정식을 나중에, 아니 이거 연립방정식은 다 배웠는데 요거는 그냥, 아니 연립방정식이 아니라 그 열차 길이 문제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이 어떻게 같은 속도니까 속도를 일정하게 보고 열차 길이를 x로 놓으세요. 우리가 구하는 열차 길이 x. <clears throat> 예, 그러면 그 열차가 터널을 300m 터널을 지나는데 20초 걸렸으니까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 20초분에 x를 하면 안 되고 이거 그 터널 길이까지 다 더해서 해라 그랬죠. 300 플러스 x. 그 다음에 저기 터널 천장에 붙어있는 전등 하나가 열차를 10초간 비췄다. 그러니까 이게 속도가 같기 때문에 이건 10분의 x만 하면 되죠. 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이제 풀어주면 2x가 300 플러스 x에서 x는 300 이렇게 나옵니다. 열차 길이 300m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이제 예제 7번 연립방정, 요거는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도 되고 뭐 그냥 방정식으로 세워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봉거리가 자전거를 타고 A에서 출발하여 시속 12km의 속도로 A에서 출발해서 12km 속도로 내리막길을 달리고 12km 시속 12km, 그 다음에 9km의 속력으로 평평한 길 B로 달려가는데 55분이 걸린 거예요. 55분. 돌아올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평평한 길은 시속 8km, 4km로 여기서 다시 시속 좀 높으니까 4km로 오르막길을 달려오는데 1시간, 1과 2분의 1 시간이 걸렸다. AB 사이 거리를 구해라. 이렇게 나왔거든요. 맞아요? 이해됩니까? 네. 뭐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어떻게 풀든. 몇 분이 걸린다 그랬죠? 55분. 갈 때는 55분. 올 때는요? 올 때는 얼마나 걸려요? 1과 2분의 1 시간. 2분의 3 시간이 되겠네. 55분은 시간으로 고치면 60분에 55니까 11분에 11시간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그 뭐 방정식으로 해도 되고 연립방정식으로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AB 뭐 오르막길 길이를 뭐라고 놓을까? 오르막길 X. 오르막길 길이를 X로 놓을까요? 그 다음에 A와 B 사이 거리를 Y로 놓을게요. 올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X고 여기가 Y-X가 됩니다. 연립방정식으로 세워보면 시간으로 할게요. 속력분의 거리니까 12분의 X 더하기 속력 9분의 Y-X가 12분의 11. 올 때는 8분의 y-x 4분의 x 이게 2분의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xy 구하면 되겠죠? 최속배수가 얼마인가요?
30.
여기 36 밑에는 네, 식을 이렇게 세워놓고 이제 연립하면 되겠지. 3x 마이너스 <clears throat> 4니까 4y 빼기 4x가 여기 3이니까 33이죠. 그 다음에 2x 더하기 y-x가 이게 4니까 얼마? 12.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이제 12 더하면 되겠죠? 더하면 5y가 45. 그래서 y는 9, x는 3. 우리가 구하는 게 뭐예요? 우리가 구하는 게 뭡니까? 뭘 구하는 거죠? 응?
2y
전체? 아, AB 사이 거리. 답은 얼마야? A와 B 사이 거리 아닌가요? 그렇죠? 얼마인가요, 답이?
9km.
그렇죠. 왜냐면 이게 3이고 이게 6이잖아. 더하면 9km예요, 답이. 9km. Y를 구하면 되겠네, Y를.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정리하시고요. 부등식 하고 연습문제 질문 받고 5단원.
부등식은 뭐 이것만 하면 되겠죠? 부등식에서는 다 배운 내용이죠, 여러분. Ax가 b보다 크다. 이거 첫 번째. A가 0보다 클 때랑 0보다 클 때 x는 a로 나누면 부등호 안 바뀌죠? 그 다음에 a가 음수면 부등호 바뀌고, 세 번째 이제 a가 0일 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B가 0 이상일 때하고 a가 0인데 b가 음수인 경우. 이거는 당연히 0 곱하기 x가 b인데 b가 양수기 때문에 이건 0이고 이거 양수니까 이게 해가 없는 거예요. 해가 없다. 불능이라고 그랬죠? 불능. 근데 이거는 0 곱하기 x가 b보다 큰데 b는 음수기 때문에 항상 성립하죠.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부정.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부등식은 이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했던 그 절대값이 있는 것들까지 정리를 하면 되겠어요. 예제 8번. 아, 그리고 이제 그런 거 있죠. 여러분이 그 부등식 성질에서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 양변에 x를 더하거나 뭐 빼거나 부등호 안 바뀌죠? 그죠? 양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안 바뀌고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바뀐다는 거야. 알겠죠? 그건 이제 우리 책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고, 이게 이제 요렇게 되거든요. 이걸 풀어라 그랬으니까 전개해가지고 정리해 볼게요. 넘어가면 a-1의 x가 a제곱 마이너스 1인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첫 번째 a-0보다 크다. 즉 a가 1보다 클 때는 부등호가 안 바뀌겠죠? 나누면 부등호 안 바뀌고 이렇게 되죠. 만약에 a-0보다 작다. 즉 a가 1보다 작을 때는 이제 부등호 바뀌면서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로 이제 이걸 0으로 만드는 a가 1이면 0 곱하기 x가 0보다 크다. 이거는 성립한 x가 없으니까 이게 해가 없다. 불능. 왜냐면 좌변은 0이 0보다 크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까지 정리하면 되겠고, 그 다음 이제 예제 9번이 절대값이 두 개 있는 그 아까 우리가 방정식에서 했는데 부등식에서도 나옵니다.
이게 이제 0점 분단법 뭐 이렇게 나오는데 용어로는 요거 이제 부등식은 좀 잘 봐야 돼요. 방정식보다 좀 더 섬세하게 봐야 되겠지. 마찬가지로 이걸 0으로 하는 거 두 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1번, 2번, 3번 이렇게 본다 그랬죠? 요거 범위일 때 둘 다 음수라 그랬지? 둘 다 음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5 음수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x는 8이니까 마이너스 7보다 작다. 이 범위에서 이게 성립하는 거는 뭡니까? 저 범위에서 저게 성립하는 건 뭐예요? 네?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7보다 작은 거야. 공통범위예요. 공통범위. 그러니까 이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 답은 마이너스 7보다 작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이거일 때 이게 정답이에요. 두 번째 범위를 같게 사이 범위가 되겠죠? 5보다 작다. 이 범위에서는 음수 양수입니다. 앞에 게 음수고요. 뒤에 게 양수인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이게 3x가 마이너스 3x 요거 8이 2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입니다. 부등호가 바뀌겠네. 마이너스 3 나누면. 그래서 이 범위에서 이게 성립하는 걸 찾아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3일
잠깐만요. 마이너스 2분의 3 이상 5보다 작은데 3분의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공통범위는 x가 3분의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5보다 작아, 네, 작죠? 요겁니다. 요거 두 개. 그 다음 세 번째로 조금 이제 둘 다, 아니, 5 이상일 때, 5 이상일 때 보면 둘 다 양수입니다. 둘 다 양수예요. 그대로 나오고 이게 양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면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x가 넘어가면 9, x는 마이너스 9보다 크다. 요 범위에서 요걸 만족하는 건 뭡니까? 범위가 이렇게 되겠죠? 맞죠? 네, 그래서 요거 세 개 합범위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는 마이너스 7보다 작고요.
여기는 3분의 1보다 크고 5보다 작은데 5 이상이 되기 때문에 합범위를 하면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거랑 이거. 네, 여기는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니까 다 포함되는 거예요. 답은 또는 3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하면 이제 4단원이 마무리가 되고 그 2장 질문 좀, 요거 질문 없어요 이제? 다 됐어요? 간단하죠? 이제 2장을 질문을 좀 받아야 되겠네.